아, 나 좀 편하게 좀 하자.
우리 팀, 우리 팀이 뭘 할까?
아, 진짜 미치겠네. 나도 편하게 한다 그냥.
챔프를.
문도해, 문도에서 문도 해야지.
아, 근데 잔나 좋을 수도 있어요. 내가 한다? 세트 아트 문도 중에 골라봐. 시호 형.
I love you, girl.
시호 형, 빨리 빨리 세트 아트 문도 중에 골라봐. 오 초 남았어.
아니, 문도 하라니, 아, 문도 하라니까.
세트 문도 문도?
문도 피고 몰라?
응. 아.
안 돼.
내가 유미, 내가 유미 먹는다.
아, 이게 문도냐? 이게 문도냐?
아, 문도 저기 있잖아. 적지.
<laughs> 맞네.
내가 유미 잠바버린다 저거.
와, 김기인 카메라인 거 봐. 싹 바가지 없는 놈. 야, 김기인 삼촌 그러시면 안 되죠.
지우 삼촌.
<laughs> 이 짜파게티? 이 짜파게티는 돈 많은 사람만 해줘.
아, 그래?
아, 근데 왜 우리 팀은 이즈리얼이야. 저 짜파게티 끓여준 적 없습니다. 저 사람 그냥 제정신 아니에요.
<laughs> 내가 왜 제정신 아닌 사람을 만들어?
<laughs> 야, 타!
가보자.
슈.
어, 뭐야.
하지 말라고 그거. 자꾸 팬분들이 너 때문에 슈 하잖아.
뭔 소리야, 나 아까 슈 탄 건데.
아, 슈 탄 거라고?
어, 아니, 형 그거 자의식 과잉이야.
어지럽네. 맞네.
야야, 앞비전은 뭐야?
어, 아, 친구야, 어서 오고.
아, 전멸을 피해. <laughs>
슬로우?
우리도 슬로우. 빡.
아야, 앞비전은 왜 했어 대체?
재밌잖아.
유미, 유미 죽여버려.
어, 나 못 죽여.
야, 타. 슈.
갑니다.
우활.
하지 말라고, 정지훈.
아니, 왜? 이게 왜 안 되는 건데?
내 거야.
형 많이 먹어.
와, 김기인 씨.
아, 어.
아, 야야.
아, 재미없는데, 유미?
그래, 유미 재미없다고 왜 했어? 와, 아니, 김이 형 빨리 좀 골라봐.
아니, 기다려봐.
아, 빨리 좀 골라봐.
골라, 골라. 와, 이 새끼.
아, 아.
아, 진짜, 어떻게, 어떻게 하면, 야, 너 어떻게 하면 좋아? 아, 짜증나.
왜?
아, 저 이즈리얼 빵?
카밀로. 아, 근데 우리는 내가 월석 재생기가 나오고 나서 강해져.
어, 근데 좀, 근데 우리 좀 연패 코인 타긴 해야 돼.
못한다, 못한다.
그러니까.
원래 오 연패 후에 연승으로 전환한 거 알지?
그러면 지훈아, 카밀로 아이템 가속 삼백 먹은 김기인은 어떻게 생각해?
아,
아이, 누가 그런 걸 먹어.
나 발명하려고.
기인아,
아, 기인 형 좀 빨리 사봐.
어? <laughs> 아, 좀 천천히 쇼핑 좀 하자.
아니, 시작, 아니, 시작을 안 하잖아.
기인아, 너, 기인아, 너 자기 안 자기 고르면 뭐 골라?
아니, 라운드 시작을 안 한다고.
뭐라는 거야? 그러니까 형 제정신이 맞는 거지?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왜, 아니, 물, 물어볼 수 있잖아, 지훈아. 궁금하면 안 돼?
아, 나는 고민되는데?
<laughs> 나도 고민되는데?
어, 나, 뭐, 나 못 고르겠어. 기인 형이 먼저 좀 골라줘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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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개 지리는데?
일단, 여기 자리를 지켜.
아, 나 못 터뜨려. 친구 도망가.
아, 어, 버릇이 없네? 신지 치고, 리니지 닮아서.
어,
아, 어이, 리니지 긴장하네. 먹어! 그치! 나이스.
<laughs> 냥냥 편치!
이미 좋은데? 아, 근데 나 강심 떴어. 이거 진짜 큰 거 온다.
아이. 아, 지훈아, 너 언제 세져?
들어봐. 오! 여기서 거인 뜨면 나 세죠.
뭐야?
잠깐만. 거인 슛! 거인 슛! 아, 진짜.
어?
아, 아 진짜 감 없네, 롤.
이게 더 좋은 거 아닌가? 마법 가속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근데 이거 너무. 아니, 문도는 거인 떴잖아요. 나 왜 안 뜨는데? 아니, 문도는 거인 떴잖아.
열심히 해보자, 지훈아.
아니, 나 왜 안 뜨냐니까, 거인?
나 찜솥이야, 지훈아. 같이 비비자.
어. 아니, 근데 나 왜 거인 안 뜨냐고. 나도 열심히 돌렸는데 쟤보다 내가 더 간절했는데?
오!
아닌가? 덜 간절해.
뭐야?
저 친구는 강심 스택을 안 주는데.
어? 뭐야?
아.
아, 진짜. 이- 아! 어, 뭐야?
어, 루시안 친구가 되게 언짢네 하는 게.
오! 일로 와.
형, 형, 살려줘, 살려줘. 내려서 문도 칼도 좀 맞고.
<laughs> 너 그거 먹어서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너 그거 먹으, 너 뭐 어떡할 건데?
아, 지훈아, 유미 쓰레기인데? 아, 너가 못하는 건가?
내가 못한 건 아닌 것 같은데, 일단.
얘 강신 스택 쌓으려 한다. 뒤집게 나 그냥.
아, 아니, 아니, 나, 나 살려, 나 살려. 나도 쏴야 돼, 나도 쏴야 돼.
어, 내가 잡았어.
어, 뭐야, 왜 이렇게 세? 야, 타!
아, 여기 뭐, 뭐야?
강신 스택 열심히 쌓아, 지훈아.
내 한 개야, 이제. 찜소, 찜소, 찜소!
찜솥, 찜솥. 유미 찜솥.
자식아. 왜 아니지?
테라 각오해.
어, 어, 야, 나, 아야, 우리 자리가 안 좋아. 강심 쏴야 되는데.
아야, 어여, 우야?
어, 아이오에오. 뭐야.
루시안 왜 이렇게 세?
왜냐면 루시안은 세거든요.
왜냐면 그게 루시안이니까.
아, 루시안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?
어디 갔어?
자, 이거, 이거 싸워, 빨리.
기다려봐.
어, 루시안 왜 이렇게 세냐?
어, 나 찜솥 딜 야무지게 넣고 있는데?
어, 여기 하루 종일 싸운다 또.
<laughs> 뭐야?
<laughs>
방금 뭐 폭탄 터졌는데?
야, 화났잖아.
뭐야?
아, 뭐, 자기가 리엔인 줄 아는데? 뭐야, 이거.
뭐야?
<laughs>
어, 저 마트료시카, 잠깐만. 이거, 이거 아니지, 이거 아니지.
야, 뭐야 이거? 왜 계속 살아나 이 사람? 갑니다.
나 벽 넘어다니는데?
그래, 얘도 언제 왔어.
어, 너무 센데?
바로 블로킹.
누나 우리 이거야. 이제 강해졌잖아.
이거야.
야, 너 이천오백이네? 왜 이렇게 많이 쌓았어?
와, 문도 들고 가면은 루시안 원품 날라나?
한번 가봐? 아.
<laughs>
<laughs> 아, 김긴 견제하지 마.
아, 견제.
아, 내가 뭐 견제야.
아, 견제 에바지, 이거 진짜.
나는 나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.
너 긴이한테 당했구나, 지훈아.
그냥 견제하면 어떻게 되는지도 공부했던 거 아니야?
어, 근데 세트 피가 많이 차네?
아, 루시안 진짜 언짢네, 저거.
오, 오, 뭐야.
<laughs>
<laughs> 루시안 니가 어쩔 건데.
너, 너 명치살인범이야?
어. 아, 너 어쩔 거냐고. 으차!
뭐야, <laughs> 세트가 둘이야.
세트가 죽였어.
세트가 더블이야. 이거 뭐야?
뭐지 저거?
너 세트가 더블 세트야? 지훈아?
어.
강심이 삼천 스택이라고?
이 약속을 안 지켜.
아, 근데 우리 한 번 지면 탈락이야?
그러네.
에반데?
왜? 아, 그래?
어. 아니, 우리 이렇게 잘했는데?
제일자 깔아주고 한번 박아주고
바로 블로킹 해주고?
돌아가주고. 오! 타임. 뭐야? 아니, 이제 어디 갔냐?
어떻게 힐 해줄 방법이 없을까?
아, 안 보여.
아니, 형 보일걸?
어?
여기!
김긴 어쩔 거냐, 어쩔 거냐, 어쩔 거냐, 김긴 어쩔 거냐.
<laughs>
내려줄게, 긴아. <laughs> 지야.
하하하. 하하하.
어, 김긴, 김긴 돌아 꺼져.
나와! 나와, 나와! 안 죽냐고, 왜? 왜 안 죽냐고!
<laughs> 지야.
어? 뭐야?
<laughs> 어, 이러고 있네.
뭐야?
아, 이 친구는 또 뭐야?
어, 진짜 뭐하냐고 너네.
아니, 뭐야?
아, 안 타죠, 이거 왜? 어, 나 필살기 썼는데? 아니, 뭐야, 왜 자꾸 안 타죠, 이거?
하지마.
이게 어디가?
이게 뭐 하냐고.
말이 안 돼.
어, 근데 왜 이렇게 뭐가 아프지 이거? 찜수들 내가 맞고 있나?
아, 아, 안 아파, 안 아파.
아니, 찜수들 내가 맞는 거야.
쉴드 뭐냐? 말이 안 돼.
세트 센데?
세트 세.
그냥 만명강타 살인마인데?
아.
문도 했으면 졌다니까 이거.
여러분들 저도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.
인정. 문도에서 졌다.
네. 자, 다들 들었죠? 내가 해야 할 말 긴형이 다 뺏어가 버려가지고.